반갑습니다. KPYOURS 박몽 대표입니다. 오늘은 캡처원의 초보자분들을 위한 그 인터페이스와 이 작업 공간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최초의 캡처원 지금 설치를 하면은 자, 요런 형태로 이제 설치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캡처원의 지금 기본값이고, 이제 먼저 제가 간략하게 이 캡처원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런 인터페이스를 어떻게 바꿀 수가 있고, 사용자의 작업 공간을 마음대로 이렇게 지정을 해가지고 그걸 저장을 해가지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모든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캡처원의 작업 공간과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모든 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캡처원의 요 상단의 요 구성들, 요거는 이제 영어로 툴바 또는 이제 도구 모음이라고 지칭하고 있어요. 그래서 도구들이 모여 있다 이거죠. 그리고 이런 각각의 이 도구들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도구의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는 요거를 영어로 tooltab 또는 도구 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tooltab에, 도구 탭에는 당연히 하나씩 이렇게 도구들이 들어있죠. 요거를 우리는 이제 툴이라 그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든 노출 도구, high dynamic range 도구, 선명도 도구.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진을 불러왔을 때 또는 촬영할 때 보는 이 뷰어, 말 그대로 이제 뷰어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모든 사진들을 이렇게 일목정연하게 볼 수 있는 썸네일 브라우저. 그러니까 쉽게 말해 썸네일 창인데, 이 명칭이 이제 캡처원의 개발자가 지정한 명칭을 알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 단축키를 외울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는 썸네일, 조그만 사진들로 이루어진 걸 이제 썸네일이라고 하는데, 캡처원에서는 브라우저라는 명칭을 써요. 우리 브라우징 한다 그래서 브라우저, 웹 브라우저 할 때 그 브라우저죠. 그래서 이 브라우저를 이제 이런 명칭을 정확히 알려드리는 이유가, 브라우저는 B의 약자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맥 유저는 Command B 또는 윈도우 유저라면 Control B를 눌러보세요. 이런 식으로 잠깐 숨겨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아까 제가 뭐라 했죠? 툴이라 그랬잖아요. 툴. 그 각각의 tool tab이라 그랬죠. 그러면 T지 않습니까? Command T 또는 Control T. 그래서 이런 식으로 Command Shift T를 누르면 왼쪽과 오른쪽이 바뀌어서 할 수도 있고, 또는 Command Shift B를 눌러주면 이렇게 단축키를 썸네일이 오른쪽으로 딱 가로놨다. 그래서 자, 지금 먼저 제가 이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화면의 크기를 이렇게 경계면, 썸네일 브라우저와 뷰어의 경계면을 잡으면은 이렇게 마우스 커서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면 이렇게 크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맨 오른쪽에 돋보기 보이시죠? 돋보기 눌러서 썸네일의 크기를 이렇게 내가 정할 수도 있어요. 작게, 크게. 그러면 이제 뷰어에서도 지금 마우스 휠로 이렇게 확대할 수도 있지만 돋보기 큰 거 누르면 바로 100%로 확대할 수가 있고요. 마이너스 누르면 다시 창에 맞춤으로 보여줍니다. 또한 손바닥 아이콘을 선택해서 사진을 보는 상태에서 더블 클릭을 해주셔도 100%로 보여주고 초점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확인하고 바로 다시 더블 클릭하면 다시 원래대로 보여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구성을 이제 살펴보았고요. 이제 그렇다면 자, 이제 이 도구바와 도구 탭과 뷰어, 썸네일 브라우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는 캡처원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아이콘들과 순서란 말이죠. 그러면 요거는 캡처원은 장점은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마음대로 내가 내 입맛에 맞게 도구라든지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배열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위에 도구 배열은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도구 막대 사용자라는 거, 그러니까 말 그대로 도구바, 툴바를 customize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customize toolbar를 눌러주면요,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아이콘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아이콘만 보여주는 옵션을 쓴다든지 아이콘과 텍스트를 같이 보게 한다든지, 그리고 이런 빈 공간을 뺄 것인지 넣을 것인지, 그래서 뭐 이런 아이콘들을 뺄 것인지 넣을 것인지, 그래서 마음대로 다 넣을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다 내가 원하는 거 넣을 수도 있고 막 뺄 수도 있단 말이에요. 빠진단 말이죠. 그런 다음에 만약에 뭐 실수를 했거나 다시 엉망이 됐다면 창에서 작업 공간에서 항상 기본값을 해주면은요, 처음 설치했을 때로 이런 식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명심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따 제가 한번 더 심층적으로 설명드릴 텐데 작업 공간의 기본값을 선택하면은 항상 초기화 된다라는 거. 그래서 다시 도구막대 사용자화에서 여러분들이 잘 안 쓰는 아이콘이 있다 그러면은 뺄 수가 있고, 필수적으로 꼭 넣고 싶은 게 있다면 이런 식으로 넣거나 뺄 수, 학습 이런 거 빼버리고 빼버리고, 복사 적용 아이콘은 꼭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촬영도 있고 이게 그리드가 있네요. 그리드 있네요. 그리드 있고 가이드를 넣고 싶으면은 가이드 아이콘을 옆에다 넣을 수도 있고, 배터리 상태를 내가 보고 싶다. 카메라 연결 촬영할 때 배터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고 빼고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럼 위에 아이콘의 배열을 내가 사용자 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이브러리, 촬영, 렌즈, 컬러, 노출, 디테일 이런 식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명심할 게 있는데, 자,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캡처원 14.4 버전이에요. 여러분의 캡처원을 버전을 확인하는 방법은 맥은 이렇게 캡처원 21에 캡처원에 관하여를 보실 수가 있고요. 아마 윈도우 사용자분들은 도움말에 캡처원에 관하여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21 버전은 메인 버전인데 빌드 넘버가 중요해요. 14.4 버전에서부터는 여기 14.3에서 톱니바퀴를 없앴단 말이죠. 근데 많은 유저분들의 원성이 자자했어요. 왜 톱니바퀴를 마음대로 없앴냐고. 예. 그래서 원래는 톱니바퀴가 있고 여기 내보내기도 있어서 개발자가 내보내기 하나로 통일을 시켰는데 14.4 버전에서는 요 빈 공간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요, tooltip 추가가 있어요. 여기서 내보내기를 선택하면요, 톱니바퀴가 생기는 게 아니라 요 내보내기와 동일한 아이콘이 넣어서 내가 레시피, 처리 내보내기가 여기서 생성이 됩니다. 요거 꼭 필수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죠. 기존에 톱니바퀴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분들을 위해서. 자, 그리고 지금 순서대로 이렇게 지금 도구들을 보이는데, 제가 지금 노트북에서 작업을 하는데 노트북 화면보다 이게 크니까 화면을 보기가 좀 어렵단 말이죠. 그러면 자, 여러분 캡처원에서 여러분께서 헷갈릴 수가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위에는 보면은 이렇게 고정돼 있고 밑에는 이렇게 스크롤 할 수 있는 영역이 있어요. 캡처원에서 이렇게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눴는데, 위에는 자주 쓰거나 중요한 거를 고정으로 돼 있고, 밑에는 이렇게 내가 화면이 작으면 이렇게 키워가면서 스크롤 할 수 있게 이런 구조로 도구 탭을 설계를 해놨어요. 그러면 여기 고정되어 있는 거에 땡땡땡을 누르면 스크롤 가능한 영역으로 도구를 이동해라. 그러면 위에가 밑으로 내려와서 스크롤 할 수 있게, 얘도 마찬가지로 아마 있을 거예요. 스크롤 가능한 거 하면은 더 이상 이제 고정된 거는 없어요, 여기서. 그래서 반대로 화이트 밸런스는 맨 위에 내가 고정시켜 놓고 싶어. 그러면 한번 볼까요? 고정된 영역으로 도구 이동하면 이게 딱 끊어지면서 여기서 더 이상 위에 고정된 걸로. 중요한 거는 매번 내가 컬러를 맞춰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따로 관리하라 이거죠. 이건 여러분께서 마음대로 위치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 다시 이쪽으로 바꿀 수도 있고, 또는 밖으로 빼서 다른 탭을 가더라도 언제 어디서나 노출은 여기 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또는 화이트 밸런스도 어디 있어요? 밖으로 떼놓고서 이렇게 그래서 다른 데 있더라도 또는 화이트 밸런스를 다른 데다 붙일 수도 있고, 화이트 밸런스 두 개나 있네요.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작업 공간에 기본값을 하면은 헷갈리면 다시 이렇게 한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그 내보내기도 빠졌죠. 자, 그러면 매번 이렇게 했다가 내가 기껏 만들어 놓은 거 기본값으로 하면은, 이거 기본값으로 하면은 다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자, 여러분께서, 자, 제가 팁을 알려드릴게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내가 툴탭 추가를 눌러서 내보내기를 만들었단 말이죠, 여기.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한 번 더 눌러보세요. 툴탭 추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사용자 툴탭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누르면 이거에 자, KPYOURS라고 칠게요. 그리고 아이콘은 적당한 아이콘, 저는 예, 뭐 여러분을 사랑하니까 하트를 눌렀어요. 그래서 탭 추가. 자, 그러면은 새로운 하트 탭이 나오면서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뭐 화이트 밸런스도 잡아야 되겠고 노출도 잡아야 되겠고, 그러면 뭐 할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뭐 옮겨가면서 마우스로 뭐 탭을 눌러가면서 하는데, 요 하트에다가 내가 자주 쓰는 건 순서대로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여러분 뭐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화이트 밸런스 잡거든요. 화이트 밸런스. 또 여기서 빈 공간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툴. 자, 화이트 밸런스 잡았으니까 다음에 노출 탭을 넣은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노출, 화이트 밸런스도 잡았어. 그 다음에 아, 나 좀 다이나믹 레인지를 높이고 싶어. 그러면 하이 다이나믹. 이게 참 좋은 게 가나다 순이에요. 그래서 가나다 순에서 high dynamic range 눌러주면, 자, 이제 하이라이트 살려준다든지 섀도우를 끌어올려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미지를, 자, 그 다음에 high dynamic range 했어요. 그러면 내가 좀 선명도도 주고 싶어. 선명도. 또 그 다음에 뭐 할까요? Sharpening. 사진의 sharpening을 좀 선명하게 또 주고 싶고. 자, 그러면은 또 여러분께서 넣을 그 뭐 커브 또는 레벨, 뭐 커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커브를 넣으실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내가 화이트 밸런스 이런 순서들을 바꿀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아까 기본값으로 창에서 작업 공간에서 기본값 하면 이거 다 사라진다 그랬잖아요, 제가. 그러면 이 상태에서 창, 작업 공간 저장을 해 놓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박몽우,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여러분께서 잘 쓰는 작업 공간을 만든다든지, 또는 이게 어떤 큰 스튜디오나 기업에서 같이 쓰는 컴퓨터라 그러면 이게 엉망진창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박무웅 탭을 만들 수가 있고, 여기서 또 홍길동 탭을 만들 수가 있고, 사용자 탭으로 해서 이거는 너가 쓰는, 다른 친구가 쓰는, 1번 친구가 쓰는 홍길동이라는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쓰는 탭. 그래서 홍길동이라고 나타나죠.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더 옆으로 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거는 마우스 갖다 대면은 KPYOURS 탭이고 마우스 갖다 대면 홍길동이라고 뜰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 작업 공간을 아까 방문 KP1이라고 해놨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단 기본값을 하면 다 사라지죠? 다 사라졌어요. 그러면 창에 작업 공간에 방문 KP1을 만들어 볼게요. 다시 나타나죠. 제가 방금 전에 만들었던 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들께서 컴퓨터를 포맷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컴퓨터에 캡처원을 설치했는데 나는 이 구성을 또 만들고 싶어. 그러면 캡처원 설치해가지고 뭐 사용자 툴탭 추가하고 이거 다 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자, 명심하세요. 그러면 맥이든 윈도우든 지금 이 아까 제가 만든 작업 공간에 이 방문이라는 KP1이라는 게 어딘가 이 파일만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는 어디서 찾느냐? 자, 맥에 보면은 요 캡처원 말고요. 여기 맥의 보기에 보면 이동에 폴더로 이동, 라이브러리라 꼬랑지 이동을 해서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요거는 숨겨진 파일이라서 요거는 좀 주의 깊게 잘 찾아봐야 돼요. 그러면 어플리케이션 서포트라는 데로 들어가서 캡처원이라는 게 있죠. 여기 보면은 workspace가 있을 거예요. 여기 작업 공간 workspace 있죠. 제가 지금 방문 kp1.plist 요거를 백업을 받아 놓으셨다가 다른 맥 컴퓨터에 똑같은 경로에다 요걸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떠요. 캡처원을 실행하면은요. 여기 다 있죠. 윈도우도 비슷한 원리예요. 그래서 이런 자세한 팁은 저희 kpyours.com 홈페이지 FAQ에 보면은 요런 작업들을 뭐 스타일이면 스타일, 작업 공간이면 작업 공간 요거를 요런 위치에 요렇게 저장해요. 스타일 볼까요? 이런 식으로 스타일이 있는 거예요. 스킨 톤도 여기 있고 스타일 브러쉬도 여기 있고 이런 것들을 캡처원이라는 이 어플리케이션 서포트 내에 있는 캡처원 폴더만 백업해 놓으시면 여러분께서 윈도우 유저시던 맥 유저시던 물론 파일은 다르겠죠. 맥용 파일과 윈도우용 파일이 다르고 위치가 좀 다르겠지만 정확히 이 원리를 알고 계시면은 여러분들께서 다른 컴퓨터로 옮기더라도 쉽게 내 작업 공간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다시 한번 복습하자면 위에 아이콘을 도구 막대 사용자를 눌러서 내 마음대로 아이콘을 넣고 빼고 추가하고 삭제할 수 있다. 그리고 각각의 도구 탭에서도 내가 아이콘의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 고정된 영역을 스크롤 가능한 영역으로도 바꿔줘서 내가 언제든지 스크롤 할 수 있게 사진들을 작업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스크롤 할 수 있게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빠져있는 도구 탭들은 tooltip을 제거할 수도 있고 내보내기를 다시 한번 tooltip에서 추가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한 내가 자주 쓰는 도구들만 내 맘대로 모으기 위해서 tooltip 추가해서 사용자 tooltip이라는 거 누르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사람의 이름, 아까 홍길동, 예, 그래서 다시 KP3라는 거 만들어서 여기서 내가 또 툴을 마음대로 이런 식으로 툴 추가를 계속 눌러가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러 가지 툴들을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다시 제거하고 싶으시면은 KP3 제거해 버릴게요. 제거. 그리고 썸네일이나 이런 것들 위치를 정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캡처원을 처음 설치하신 분들은 생소하시겠지만 요런 것들도 지금 버그라 그래야 되나? 여기가 뭉쳐 있네요. 자, 지금 여러 장의 사진을 이렇게 선택을 하면 한꺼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것들이 요런 multi view, 단위 view 이런 식으로 여백 보기, 여백 숨기기, 그리고 어떤 이런 것들도, 이런 거는 이제 마스크 학습에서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 오늘은 인터페이스에서는 생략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이런 것들이 보기에 보면은 또 여러 가지 요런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보기에서 예를 들면은 뭐 아까 단축키 같은 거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브라우저는 Command B라는 거, 툴이라는 건 Command T라는 거, 윈도우는 컨트롤이겠죠. 그래서 이런 몇 가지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요. 뭐 전체 화면을 보는 게 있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에 우리가 작업 공간에 아까 기본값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초기화 된다 그랬잖아요. 간략이라는 거 누르면은 정말 간편하게 아마 바뀌고, 이렇게 정말 딱 필요한 것만 쓸 사람들을 위한 간략한 거, 또는 웨딩 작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웨딩이나 portrait 하시는 포토그래퍼 분들을 위해서 특화된 인상사진가들을 위한 작업 공간이 있고요. 또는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브라우저를 크게 본다든지 작게 본다든지, 뭐 뷰어를 크게 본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듀얼 모니터 사용자를 위한 옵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내가 이런 도구의 배치라든지 이런 것들, 또 아이콘에 특별히 내가 사용하는 아이콘들을 이렇게 넣었다라고 했을 때, 자, 마지막으로 이거를 내가 작업 공간으로 저장을 해서 특별한 이름을 정해놓고 쓰시면은 다음부터 포맷을 하더라도 이런 것들을 백업을 받아놓고 다시 언제든지 작업 공간을 원위치 시킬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캡처원의 전체적인 구조, 인터페이스와 그리고 간단하게 내 마음대로 작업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사용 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KPYOURS 박무웅 대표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유익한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